제목 두 번 크게 앞에다가 뒤에다 시작. 말씀의 중요성.
말씀의 중요성. 말씀의 중요성.
말씀의 중요성. 예. 왜 중요하냐? 이유가 예, 열세 가지가 있다. 열세 가지. 몇 가지?
말씀.
열세 가지. 열세 가지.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 번째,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을 보여준다.
아멘.
성경이 없으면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것을 우리가 알 길이 없죠. 성경이 없으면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을 하신 것을 알 길이 없습니다. 성경이 없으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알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도대체 김유신 장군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네? 여러분은 도대체 이순신 장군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삼국사기가 없었으면 우리는 김유신이라는 사람을 알 길이 없었어요. 조선실록이 없었으면 우리는 이순신이라는 사람도 알 길이 없습니다. 성경이 없으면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이라는 사실도 알 길이 없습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우리에게 구원을 보여준다. 그렇죠. 구원을 보여준다. 절대적입니다. 절대적. 뭐 너무나 많이 했기 때문에 또 계속 리바이벌 할 수는 없고요. 네. 두 번째로 어, 말씀의 중요성이 뭐냐? 영적 성장을 이루어 주신다. 아멘.
아멘.
영적 성장 또는 믿음의 성장. 그렇죠. 여러분, 믿음은 자라는 겁니다.
아멘.
믿음은 자라는 겁니다.
아멘.
자라야 합니다.
아멘.
안 자라니까 문제죠. 안 자라. 안 자랍니다. 안 자라면 문제입니다. 자, 영적 성장, 성숙 또는 믿음의 성장, 이것이 곧 혼의 구원이다. 그렇죠? 어, 음식, 양식이 있다고 그랬죠. 몸의 양식을 우리가 음식이라고 그러고, 혼의 양식은 책이라고 그랬습니다. 책. 그렇죠? 그 다음에 영의 양식이 뭐예요? 이겁니다. 성경. 그렇죠? 성경.
아멘.
네, 성경. 몸의 양식은, 음식은 수만 가지 또는 수십만 가지입니다. 수십만 가지. 어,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나는 뭐 독일이나 프랑스 이런 데는 못 가봤으니까 제일 종류가 많은 나라가 어디일까? 단연, 당연코, 단원, 당연, 당연코 뭐가 맞아요? 단이 맞아? 당이 맞아? 단연코 중국이다. 중국.
예. 왜 그럴까요? 중국 사람들은 못 먹는 게 없어요. 못 먹는 게. 안 먹는 게 없고 못 먹는 게 없고 다 먹어요. 예. 그렇게 치면은 우리나라 음식도 수천 가지입니다. 수천 가지. 한식도. 예. 그렇게 치면 수만 가지, 수만, 아, 수십만 가지다. 책은요. 책은 수백만 가지입니다. 수백만 가지. 수백만 종류가 있다. 예. 전 세계적으로. 그렇죠. 그런데 영의 양식은 오직 하나. 다 같이 오직 하나. 뭐예요? 네, 성경.
말씀, 성경.
다 같이 성경. 유일하다. 이거밖에 없다. 이거밖에. 이거. 이거. 그렇지. 이거밖에 없다. 영의 양식. 자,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이렇게 비가 다행히 좀 그쳤는데 아까 막 내, 내가 잠깐 외출할 때는 막 여름에 그 장맛비 오듯이 막 오더라고요. 예, 우산을 받쳐도 막 옷이 다 젖을 만큼. 근데 그 생각을 못했어요. 예, 요즘 이 햇도가 잘 안 도니까. <laughs> 나중에 사모님한테 듣고 나서 생각하니까 어, 그렇지. 이게 눈이었어야 되는데. 예, 작년 같으면 백 퍼센트 눈이죠. 그러면 이제 오늘, 오늘 폭설이 오는 거야. 폭설. 그렇죠? 예. 눈이 비가 된 거죠. 비가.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 이게 지금 이 정도 양이 폭설이 됐으면 내일 새벽기도 못 와. 여러분 스노우로 다 바꾸셨어요? 예, 그거 춘천에 살면 그거부터 해야지. <laughs> 교회 차는 싹 바꿨어요. 두 대 다. 잽싸게 바꾸는 거야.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늘 같은 날 빗속을 뚫고 침례교인들답게 오신 여러분에게 보너스로 성경의 중요성, 요건 잠깐 여기까지만 하고, 이건 이제 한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제 복습하고, 자, 읽어보세요. 시작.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
한 번만 더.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
예. 그 지금 한국교회 대부분의 신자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신자들이 아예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에 관심조차 없어요. 왜? 지도자들이 그것을 교회에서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구더기 무서워서 장을 안 담그는 거예요. 솔직히 이 구더기보다 조금 무서워요. 예, 성령의 음성을 잘못 들어놓으면, 예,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분당에 있는, 나도 농담으로 분당에 가서 한번 개척을 해볼까 그랬는데, 분당에 가면 다 교회들이 성공하는 것 같더라고요. 분당에 있는 그 김 목사님, 유명한 여자 목사님, 거기는 성령의 성자도 언급하지 못하게 해요. 예, 애초에 그런 문제의 싹을 잘라버리는 거죠. 예. 뭐 그렇다고 그 성도들이 뭐 안 하냐? 다 암암리에 다 하죠. 나 같은 사람도 찾아오고. 그렇죠? 예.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그랬어요? 분명, 성경은 분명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요건 거꾸로 읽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자들이다. 아주 좋은 예가 결혼이에요. 결혼. 자, 누구하고 결혼해야 되냐? 여기 해당되는 사람이 자네밖에 없네. 공. 나머지는 다 결혼했기 때문에. 음. 누구하고 결혼해야 되냐? 어떤 여자하고, 그죠? 어떤 자매하고. 첫 번째, 분명한 거, 기록된 말씀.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매지 마라. 이걸 단어 하나도 빼면 안 돼요. 엉뚱한 얘기가 돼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매지 마라. 예. 그러니까 불신자하고 결혼하지 말아요. 멍에를 같이 매는 거니까. 멍에를 같이 맨다는 건 뭐예요? 인생의 방향을 같이 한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부가 한 방향으로 안 가면 불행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예. 방향이 같지 않으면. 그렇죠? 불신자하고 안 하면 돼. 그러면 믿는 누구하고 할 거냐 이거예요. 그거 성경에 없잖아요. 그것까지 어떻게 다 기록해? 예? 우리가 어떤 여자하고 어떤 남자하고 결혼할지 성경에 다 기록하면 성경을 이 세상에 둘 수도 없죠. 예. 그건 누구에게 여쭤봐야 돼요? 그것을 성령님께 여쭤봐야 돼요. 뭘 점검할 거냐? 오늘 새벽에 지난 추수감사 주일날 우리 교회 강사로 오셨던 강 목사님 이야기를 잠깐 했습니다. 어제 점심 때 식사 대접을 받았어요. 어, 우리 재정부에서 사례비를 많이 드렸더니 저한테 밥 한 끼를 사신 거야. 그래서 이제 현역에 있을 때는 한 번도 만나서 그렇게 깊게 교제한 적이 없어요. 나보다 한 살 많은데 자녀들인데 자식들 얘기가 나왔는데 그 딸이 미국, 아, 독일에서 피아노로 석사, 박사를 다 하고 아주 독일에서는 이 학위를 엄청나게 알아준대. 이 학위를 가지고 있으면 아주 그냥 그 국가가 다 인정해주는. 어떻게 그 내가 그래서 어떻게 그 아이가 독일에 갈 공부하러 갈 생각을 했냐 그러니까 그냥 부모가 시킨 게 아니래. 고등학교 때부터 독일에 꽂혀가지고 그런 소원을 가지고 독일 문화원에 다 출입하면서 독일어를 배우고, 뭐 부모가 돈이 많아서 뭐가 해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어떻게 하, 하더니 졸업하자마자 독일로 가버리더래.
이런 꿈이 필요한 것 같아요. 꿈. 그렇죠? 꿈. 꿈이 이루어지죠. 꿈은 이루어진다고. 뭔 얘기하다 글로 갔어 지금? 그러니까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어떤 여자하고 할 거냐, 어떤 남자하고 할 거냐, 어떤 것을 전공할 거냐. 그 얘기 하려다 제가 꺼냈는데 뭘 전공할 거냐. 그건 성경에 없잖아요. 그렇죠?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돼. 그러니까 전부 듣지 못하니까 전부 귀머거리야. 귀머거리. 그렇죠? 우리 교회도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귀머거리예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아예 물을 생각을 안 해요. 귀머거리니까. 예. 성령께 물을 생각을 못 해. 또 문제는 물어도 못 들어. 음. 들어도 미혹이 있어. 왜? 자기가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예. 정결하지 않으면 구십 퍼센트 미혹이라고 봐도 틀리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성경하고는 좀 다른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인정해야 돼요. 근데 우리의 현실이야. 오늘 우리 목회자 기도회에서 이 호칭 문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호칭 문제. 예? 예, 정말로 한국교회의 이 호칭 문제 심각하다. 새신자도 교회 들어오면 집사래. 안 불러줄 수도 없고 불러줄 수도 없고 뭐 신앙도 전혀 없는데 집사래. 예. 성경에서 집사가 어떤데? 어떤 사람들이 집사라고 그러죠? 그래서 목사님한테 이구동성으로 이걸 어떻게, 내가 그랬죠. 야, 그거 못 바꿔. 바꿀 생각하지 마. <laughs> 문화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우리는 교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음? 사회도 전부 호칭이야. 과장님, 원장님, 뭐 부장님, 예? 이사님, 대리님 이러지 뭐 이름 부르는 게 어디 있어요. 정말 가끔 이런 교회가 있대. 예. 교회인데 천주교가 아닌데, 예? 세례명을 다 줬대. 세례명을. 뭐 안나, 뭐 피터. 그러니까 호칭을 없애기 위해서 호칭을. 그러니까 호, 누구도 호칭이 없는 거예요. 장로님도 뭐, 어? 어, 권사님도 뭐 어떤 사람은 드보라, 뭐 <laughs> 안나 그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극히 이제 일부 교회예요. 예. 호칭 때문에 호칭을 없애려고. 또 지금 엉, 엉뚱한 데로 가버려. 그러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죠. 성경적인 신앙생활을 우리가 안 하고 있다. 제가 지금 기도 중에 있어요. 이렇게 해도 되나? 이런 적이 없어가지고, 어, 서울의 사랑침례교회, 인천인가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를 내가 이단으로 규정하려고, 우리 교회에서는. 어, 막 내가 열받았어요. 뭐 되치기라도 할 수 있어야지. 지는 그냥 선포하고 빠져버리니. 예? 당신 틀렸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공간도 없잖아. 예? 당신이 무슨 하나님이요? <laughs> 전 세계 방언하는 목사들 다 싸잡아가지고 말이지, 이단으로 만들고. <laughs> 내가 여러분에게 영상 하나 보여주고 이 사람 설교 절대 듣지 마라. 예. 내가 우리, 우리 자체로라도 이단도 규정해야지. 원래는 이단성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 침례교회, 일반 교단에서 성경 침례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보지 않아요. 왜? 킹 제임스만 맞다고 하니까. 그럼 우리는 뭐야, 우리? 킹 제임스 안 쓰는 우리는 이단이야? 우리가 삼단이야? 킹 제임스만 성경이라는 거지. 구원파의 그, 그 이단성이 뭐예요? 자기들에게만 구원이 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자기들에게만. 자기들이 쓰는 성경만 진짜 성경이라고 하면 나머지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 성경으로도 거듭났고, 이 성경으로도 주님을 만났고, 이 성경으로도 믿음이 성장했고, 이 성경으로도 지금 이렇게 풍성한 삶을 누리잖아요.
아멘.
근데 이거 다 틀려놓고 지네 것만 맞다고 하면 원래가 좀 그 이단성이 있는 사람인데 이제 와서 또 이제 뭐 오순절, 한국교회의 천주교보다 더 큰 이단이 뭐냐? 오순절 교회라는 거예요. 예. 성령운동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와, 제가 그거 참여하고 혼났어요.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게 잘못된 건데 역, 역전해가지고 말이지. 그것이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죠? 분명하잖아. 제가 요, 요 로마서 팔 장을 오늘도 시간만 나면 묵상했는데, 왜냐하면 이번 초청주일 끝나고 나면 십칠 일 날도 설교해야 되고 이십사 일 날도 해야 되고 삼십일 일 날도 해야 되니까 전부 로마서 팔 장인데 전부 성령이에요. 성령. 네, 성령. 그렇죠. 성령을 모르고 성경만, 잘못된 건 아니죠. 성경을 들이다 파는 건 좋은 건데, 그, 그리고 성령을 무시하는, 성령을 소멸하는, 성령을 근심케 하는. 그렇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별로 사는데 불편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오늘도 어떤 목사님하고 통화, 통화하면서 문제가 뭐냐? 내 의견이에요. 내 의견. 그렇잖아요. 팩트는 여기까지고 나머지는 다 의견이다. 그렇죠? 진화론, 그러니까 찰스 다윈이라는 사람의 의견일 뿐이에요. 의견. 제일 위험한 게 내 의견이에요. 내 생각. 지금 오늘도 잠깐 말씀을 저 이십사 일 설교를 잠깐 묵상했지만 시간 날 때 육신의 생각, 예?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 내 의견, 내 생각, 내 견해, 내 경험. 그렇죠? 그런 걸로 안 살, 안 살아야 되는데, 안 살려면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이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이 어쩌다가 아니라 그냥 일상적으로 늘, 예를 들면 에, 내가 성령님을 만나게 한 그, 에, 제카이스 목사님 같은 경우는 같은 길로 출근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얼마나 사소한 일이에요, 출근하는 거. 우리는 빠른 길로 가잖아요. 내비가 가는 대로 가죠, 요즘은. 그죠? 시내에서도 내비 키고 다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저도 그래요. 시내에서도 키고 다니는데. 근데 안 지면 뭐예요? 아주 작은 일도 성령님 오늘은 어떤 길로 갈까요? 자기 나름대로 A 코스, B 코스, C 코스, D 코스 다 정해놨다고 했잖아요. 오늘은 C로 가라. 그럼 C로 가. 그 다음날 또 이쪽 오면 오늘은 D로 가라. 우리는 늘 가던 길로 가죠. 네? <laughs> 연습이 안 돼 있고 습관이 안 돼 있고 훈련이 안 돼 있고. 그래서 자, 첫 번째가 뭐냐? 여러분 시간이 정해졌기 때문에 안 돼요. 더 하고 싶어도. 다 같이 불신. 아니, 크게 해봐요. 불신.
불신.
네, 불신. 첫 번째가 불신이에요. 불신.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가 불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성령을 소멸하는 사람들, 근심케 하는 사람들은 들을 길이 없죠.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듣는데 위험이 있어요. 맞아요. 아까 그랬잖아요. 그렇다고 장을 안 담궈요? 구더기가 무서워 장을 안 담궈? 장 담궈야지. 장이 얼마나 맛있는데, 성령으로 사는 삶이 얼마나 놀라운 삶인데, 오히려 그걸 배우고 훈련하고 연습해서 그렇게 살라고 해야지. 위험하니까 아예 그 가까이 하지도 마, 만지지도 마, 열어보지도 마. 어떤 게 옳아요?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시간이 될 때까지 할게요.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시작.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자, 이런 것 하나도, 이런 거 하나도 우리가 훈련이 안 돼 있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믿음으로 안 하잖아요. 계산해보고 하잖아요. 응? 여러분 지금 이번에 헌신하는 거 믿음으로 했어요? 아니죠. 계산해보고 했지. 그렇죠? 믿음으로 하면 오늘 저녁 예배 다 와야지. 믿음으로 하지 않는 건 다 죄. 뭐가 죄냐? 우리는 이게 고정관념이에요. 뭐, 예? 뭐 속이고 사기치고 뭐, 예? 그 간음, 뭐 도둑질, 뭐 강도, 뭐 이런 것만 죄라고 하는 고정관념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해요? 믿음으로 하지 않는 건 다 죄다.
그러니까 여기도 오늘 봐요. 믿음으로 하니까 세 시간 일이 죽여주고 오게 되잖아. <laughs> 밤 열 시까지 애들 찾으러.
아멘.
네, 월요일 날 일 대일 할 때부터 오늘 특송해야 된다. 그런 소원을 가지고, 예? 와야 된다 이거야. 예? 이렇게 해서 수요 예배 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뭐 당연히 빠-, 내가 재직회의를 한번 하려고 그래. 그래서 예? 재직을 하지 말든지 예배를 드리든지 그러라고 협박을 하든지. 뭐. 요즘 시대가 또 협박이 또 통하는 시대라 해야지. <laughs> 안 통하잖아, 그죠? 협박이 안 통하는 시대라 해야지. 믿음으로. 아멘.
아멘.
믿, 기도도 믿음으로. 뭐예요 또? 예? 예배도 믿음으로. 할렐루야.
아멘.
헌신도 믿음으로. 네, 주일학교 부장선생님, 예. 내년에 새롭게 주일학교 교사로 갈 사람이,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교사 때문에 속썩일 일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동안 얼마나 속썩였는지 <laughs> 되게 미안한데 <laughs> 왜 교사 안 오니까 교사들이. 애들한테 뭔 얘기가 교사들 안 와버리는데 오늘은 뭐 시, 시댁에 갖고 오늘은 뭐 김장하러 갖고 이해하죠 다. 이해는 하지만 애들한테 뭐 어떻게 해, 애들한테. 애들한테 뭘 무슨 본이 돼. 주-, 원래 주일학교 교사나 학생부 셀교사는 일 년에 한 번 빠질까 말까 해야 돼요. 내가 주일학교 부장을 스물한 살 때 했어요. 믿어져요? 스물한 살짜리가 주-, 주일학교 부장한 거 믿어지냐고. 훌륭하게 했어요. 그리고 스물다섯 살에 또 부장을 한 번 했어요. 딱 그렇게 두 번 해서 주일학교 부장. 예. 스물다섯 살에 부장할 때는 빠져요. 주일학교 교사가 그만둬라 그래. 아, 그만둬요. 예. 왜? 줄 서 있었거든, 그때는. 교사 할 사람이. 교사가 열다섯 명, 열여섯 명인데 주일학교 교사가 빠지면 되지. 아, 그러면 못, 못하면 괜-, 괜찮다. 나 그만둬라. 일 년 오십이 주 한 번도 안 빠지겠다고 하는 사람만 데리고 해요. 왜? 아이들한테 가르치면 그게 역효과가 나잖아요. 근데 내년에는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예, 예. 이렇게 네 사람이 주일학교로 갈 거예요. 내가 보내줄 거예요. 보내줬어요, 다. 예. 이제 월요일 날 이제 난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얘기해서 난 알았고 확인했고, 저 두 사람은 일찌감치 가기로 돼 있고, 저기는 이제 학생부 교사 안 하면 글로 가야지. <laughs> 혹시 모르죠. 또 학생부 교사를 하면. 학생부에 지금 청년 교사가 필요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학생들을 위한 교사가 필요해요. 청년 교사. 있어요. 제가 기도한 사람. 이게 기도대로 될 거예요. 기도 몇 달을 기도했기 때문에 아무도 몰라요. 나만 알고 기도하니까. <laughs> 틀림없이 될 거예요. 기도대로. 할렐루야.
아멘.
첫 번째 못 듣는 이유가 안 묻는 거죠. 안 믿기 때문에. 불신 때문에. 그렇죠. 불신 때문에 믿지 않는 거예요. 어, 여러분, 여러분 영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는 거 믿으시죠?
아멘.
그것까지는 믿죠?
아멘.
여쭈어보세요. 틀림없이 들려주세요. 뭘로 들려주신다고 그랬어요? 성령의 감동. 두 번째, 성령의 세미한 음성. 그렇죠. 다 여기서 들리는 거예요. 여기서 들리는 게 아니에요. 일로 들으려고 하니까 안 들리지. 일로 들리는 거예요. 네. 감동도 여기서 들리고 음성도 여기서 들려요. 네. 두 번째 뭐냐? 하나만 더 할까? 오 분 남았는데. 네. 두 번째가 뭐냐? 훈련되지 않은 영이에요. 훈련되지 않은 영. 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훈련되지 않은, 그냥 뭐 다 되냐? 아니에요. 훈련되지 않은 영. 그렇죠. 영이 살아나긴 살아나는데 듣는 연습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연습이. 훈련이 안 돼 있다는 말은 연습이 안 돼. 듣는 연습이 안 돼 있어요. 자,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빨리 찾아보세요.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이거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묵상했던 말씀인데, 아, 이게 예레미야 끝나고 오늘 디모데전서. 아유, 얼마나 쉬운지. <laughs> 예레미야 때문에 고생한 거 생각하면 지난 몇 달 동안. 자, 로마서 팔 장 십이 절부터 보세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가 되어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이 말씀도 안 믿죠.
반드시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그렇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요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훈련. 이게 필요한 거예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 그러니까 자, 내 안에 성령님이 계셔. 그리고 내 영이 있어. 그게 나야. 그러면 내 영과 성령님이 계속 사귀고 서로 대화하고 음성 듣고 하는 연습을 계속해야 된다. 아멘.
아멘.
처음부터 잘 듣는 사람은 있다 없다? 없다. 송기철 장로님이 처음부터 들었나요? 아니에요. 김한중 장로님이 처음부터 들었나요? 아니에요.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틀렸단 말이에요. 그래도 계속 해야 돼요. 손해볼 건 없으니까. 그렇죠? 처음에는 한 개 맞고, 그 다음에 두 개 맞고, 그 다음에 세 개 맞고, 계속 하다 보면 열 개 맞을 때가 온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자, 오늘 여기 한 열여섯, 일곱 분 듣, 듣고 있는데, 예? 이, 여러분 중에 몇 분이나 또 이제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세 번째가 뭐냐면 여기 써놓고 마치겠습니다. 세 번째가 영적인 귀머거리다. 귀머거리. 그렇죠. 영적인 귀머거리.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성령님 들려주세요 해도 못 들어. 원인이 있죠. 귀머거리 원인이 있어요. 예, 죄가 있어요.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어요. 못 들어요. 예, 안 들려요. 안 들려주세요. 상한 감정이 있어요. 상한 감정. 쓴뿌리가 있어요. 쓴뿌리. 미워하는 마음이 충만해요. 막 누군가 미워 죽겠는 거야. 막 그런데. 예, 그래. 시기 있어요. 시기. 시기심이 막. 여러분, 시기는 살인이에요. 살인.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구약성경 율법을 보면 살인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그랬어요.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살인자는 죽여라. 살인자는 죽여라. 살인자는 죽여라. 예? 근데 뭐예요? 시기는 살인이에요. 안 들리죠. 시기가 마음에 충만한 사람은 못 들어요. 그 다음에 혈기. 혈기가 막 충만한 사람, 그렇죠? 뭐 우리, 우리 예사랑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제 그런 사람은 없는데, 굳은 마음, 이런 사람들은 영적인 귀머거리예요. 들을 수가 없어요. 들을래도. 그러니까 뭐 들으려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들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먼저 뭐부터 해야 돼요? 원인을 치료해야죠. 원인을 치료해야 돼요. 아멘이시죠?
아멘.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우리가 먼저 야 일로 와, 너 좀 그 상처 치유가 필요해. 에, 불러가지고 이렇게 우리 부부가 사역을 해줄 수도 있는데, 먼저 본인이, 본인들이, 그게 겸손이거든요. 목사님, 사모님, 제가 좀 상처 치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쓴뿌리가 좀 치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트라우마 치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그럼 우리 부부가 절대 안 도와줄 사람이 아니잖아요. 요청을 했는데도 안 해줄 사람이에요. 사는데 별로 지장을 못 느끼니까. 사실 지장이 있어요. 지장이 있는데 여전히 눌려 살고 포로되어 살고, 그런데도 그냥 뭐 직장 생활하고 돈 벌고 이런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너스로 오늘 다음 주에 요거 나머지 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잠깐만요. 한 가지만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한 삼 분 기도하고 그 다음에 한 십 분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 성령의 음성을 듣고, 어, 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고 싶습니다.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머지 우리 남은 인생을, 예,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녀다. 예, 그거 하나만 가지고 한 삼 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한 번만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